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 1월 범띠님들 종합은 보겠습니다. 저는 흐름이 조용하게 올해도 잘 해 나가신 것처럼 아마 2024년에도 이렇게 잘 또 2023년 밑바탕 되어서 꾸준하게 진행되고 이어져서 아마 좋은 결과로 점차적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흐름인 것 같아서 뭐 특별하게 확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무던하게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2024년에도 모든 가정의 편안함, 또 범띠님들 원하시는 또 모든 일, 또 건강하신 2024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카드로 1월의 변화와 흐름을 가볍게 보겠습니다. 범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하얀색입니다. 네, 하얀색을 1월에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내 행운의 컬러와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컬러를 또 잘 응용하신다면 행운과 함께 또 어떤 조언의 컬러로도 적용이 될 겁니다. 또 행운의 메시지는 준비하라는 카드와 법카드입니다. 아마도 무언가 지금 범띠님들께서 조용히 진행해오는 거, 어떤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하고 싶었던 일을 본격적으로 무언가 하기 위한 어떠한 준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 또 미래지향적인 거는 잘 되고 있죠. 새로운 어떤 변화적인 거에 있어서 준비하고 오신 분들은 1월에도 준비를 잘 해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 1월에 무언가 하고 싶었던 거 있었다면 조용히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에게 어떤 기회가 또 포착이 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그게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냉정하시라고 합니다. 이성적인 냉철함이죠.
감정에 이끌려 흐지부지 우유부단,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이런 얘기하면 상대방이 좀 마음 아플 거야, 상처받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또 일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그런 감정적인 생각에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냉정하게, 그리고 또 반대일 수 있습니다. 내가 또 너무 냉정하게 판단하지 않았을까 그동안 그랬던 분들은 조금 내 마음의 어떤 감정을 좀 부드럽게 대처해 나가는 거가 필요하죠. 그래서 나에게 적용이 된 거, 내가 냉정해야 되느냐, 감정적으로 좀 유해야 되느냐, 이거는 그동안 내가 지내왔던 거, 2023년을 기반으로 해서 아마 1월에 냉정 하는 거 있어서 너무 또 냉정하면 안 될 것 같은 분, 또 너무 내가 우유부단 감정적인 거는 안 되는 거, 이런 거 나에게 잘 판단해서 그걸 이렇게 하신다면 그게 좋은 또 충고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추가 메시지 Ace of Sword 카드는 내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무언가 미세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감정적인, 일적인, 또 대인관계적인 거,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외적으로 부닥치는 것보다 내 내면에서 갈등이 막 이렇게 생기려고 하죠. 다 그런 거 아니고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은 부정적인 갈등, 결코 나에게 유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갈등, 일의 갈등, 무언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이 생긴다면 그 갈등을 싹 없애세요. 굳이 불필요한 갈등들을 내가 마음속에서 한다는 거니까 갈등 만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메시지, 구설이 조금 있을 수 있대요. 나를 두고 주위에서 이러쿵 저러쿵 말들이 많을 수 있답니다. 관심이 많은가 보죠. 네, 그런 거 무시하세요. 그리고 구설이 있을 때는 아무래도 내가 사람들의 입방아에 좀 찔 이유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 많은 곳에 가능한 가지 않는 거가 좋고요. 특별하지 않는 뭐 중요한 거 아니면은, 그리고 이제 내가 또 언행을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남의 말 옮기지 않는, 항상 말을 조심히 해야 되는 건 우리가 또 철칙이죠. 네, 구설이 있다는 거 조금 참고하시고요. 내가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냉정하래요. 예, 범띠님들 아마 마음이 되게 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았었나 봐요. 네, 그래서 감정에 내 자신에게 이제 냉정하려고 했던 거죠. 내 자신에게 냉정해야지, 독해야지.
왜냐하면 내가 자꾸 상처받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내 마음이 약함으로 어떤 내가 또 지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던 거가 있죠. 그래서 내 마음을 강하게 독하게 하려고 계속 해오던 거가 이게 또 사람인지라 마음이 또 유해지고 부드러워지면 또 사르르 녹습니다. 안 되죠. 네, 1월에 범띠님들 내 마음의 약함, 유함, 감정적인 거 하지 마시고 이성적으로 냉철하고 내 자신에게 냉정하고 독하라는 겁니다. 어떤 대상들, 뭐 일에 있어서보다는 먼저 내 마음의 어떤 강함, 독함, 예, 그런 거가 또 필요하죠. 그래야 내가 상처도 안 받고 어떤 일에 있어 실수, 딜레마에 빠지는 일, 지치는 일이 없는 겁니다. 네 번째 메시지, 감정의 절제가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12월까지는 지금 내가 감정 절제를 잘하고 있는 분들도 아마 1월에 괜히 내 감정의 어떤 기복, 감정이 좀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그러한 기분이 내 감정이 느껴졌을 때, 아, 맞아, 1월에는 어떤 감정 기복이 좀 이렇게 내가 감정 절제가 좀 안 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니까 내 스스로 감정 절제를 좀 잘 하자. 이렇게 마음을 좀 강하게 되뇌이라는 겁니다. 감정 절제하는 거 참, 우리는 항상 감정의 어떤 절제를 하고 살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게 계속 유지된다는 것도 힘드니까 하라는 거겠죠. 다섯 번째 메시지. 갑자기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다고 하죠. 누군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하는 겁니다. 너 이거 이거 하면 갑자기 뭔가 좋아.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뭔가 좋은 일이 생겨. 그래서 어떤 조건 제시를 해서 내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답니다. 아니면 내 마음에서 어떤 마음의 변동이 무언가 변화가 생겨서 아, 무언가를 새롭게 뭔가 어떤 변화적인 거를 가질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카드의 메시지, 1월의 범띠님들께서는 무언가 결정하고 내가 누군가 조건 제시를 해서 받아들이건 내 마음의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거가 생겼을 때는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쉽게 하지 마시고요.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까지 하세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내 상황이 내가 굳이 어떤 결정을 하지 않아도 내 상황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굳이 내가 어떤 결정을 해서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당장은 혹할 것 같을 거예요. 당장 무언가 좋을 것 같고 신이 좀 납니다. 이 변화가 좀 있으면 무언가 나에게 좋은 일이 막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하지만 순간의 선택이 <laughs> 뒤에 가서는 내가 왜 그랬을까라고 조금 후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분명하게 갑작스럽게 어떤 결정할 일이 생긴다 이랬을 때는 꼭 신중하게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가능한 뒤로 좀 미루세요. 좀 보류해서 정말 정말 뭐 다음 달 이렇게 생각을 좀 많이 두고 지켜보는 상황이 되는 거가 좋습니다. 여섯 번째 메시지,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불교적인 용어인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에게 베풀고 나눠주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하셨다는 겁니다. 좋은 거죠. 예, 그래도 내가 무언가 마음이 넓기 때문에 뭔가 그래도 커피 한 잔이라도 더 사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계속 되다 보면 좀 짜증이 나죠. 주는 사람 계속 주고 받는 사람 계속 받고 화가 나고 좀 지치고 짜증이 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 아직은 베풀어야 되는 때, 예, 1월에도 그냥 꾸준하게 베푸십시오. 그래, 내가 하나 더 주자. 내가 마음을 좀 더 여유 있게, 내가 좀 더 배려하고 안아주자. 그러면 그 이후에 분명히 나에게 귀인운이 되어 돌아옵니다. 아마 범띠님들께서는 무언가 내가 지금 많은 분들에게 베풀고 희생하고 줘도 줘도 끝이 없구나라는, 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나에게 아직 내가 줘야 되는 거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후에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랬잖아요. 분명히 나에게 그 좋은 또 귀인운으로 해서 돌아오는 겁니다. 그냥 베푸십시오. 아예 어차피 베푸는 거 좋은 마음으로. 일곱 번째 메시지. 금전은 굉장히 풍요하고 안정적입니다. 카드가 조금 예, 이렇게 이제 이어져 가는 거니까 이게 진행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 절제해야 되는 부분, 또 구설이 좀 있는 거, 뭔가 결정도 좀 신중하게 하라. <laughs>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게 살아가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뭐 찰나잖아요. 또 잘 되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요. 어쨌든 마지막에 금전의 풍요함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범띠님들에게도 1월에 금전의 풍요함, 어떠한 결실, 내가 그동안 고생해서 쌓아놓은 그 대가성, 분명히 돈에 대한 풍요함이 나에게 이렇게 있다고 하니까요. 금전의 풍요함, 예, 최고 내가 또 마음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행복이지 않습니까? 네, 금전의 풍요함이 가득해서, 예, 범띠님들 1월에 행복하시고요. 아마 하시는 일은 진행되는 거 꾸준하게 이렇게 저는 지금 제가 보는 그 8월 메시지 흐름은 분명히 좋은 흐름으로 계속 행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이제 2023년 끊어지는 거지만 또 새로운 2024년에는 23년에 너무 다들 열심히 지금 달려왔고 행해오고 일해 오셨습니다. 그에 따른 결과 분명히 또 있고요. 그래서 2024년에는 분명히 좀 더 나은 결과, 좀 더 내가 편안할 수 있는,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예, 그러한 부분들이 분명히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이라고, 예, 카드의 메시지에서도 그렇게 전해져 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착잡한 것보다, 예, 이렇게 고요하게, 네, 물 흐르듯이 조용히 이렇게 방관하고 그냥 지켜보고 행해 나가시고 지금 하시는 거 성실하게 그냥, 예, 그렇게 행해 나가신다면 범띠님들께서도 좋은 흐름의 변화들 계속 계속 지금 근접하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월에 밝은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예, 봄을 알린, 우리가 봄에는 굉장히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무언가 이렇게 신선하고, 예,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왠지 이제 막 파란색, 예, 초록색, 그런 색깔을 제가 좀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예, 올해는 그런 기운을, 싱싱한 기운을 좀 이렇게 팍, 예, 북돋을 수 있는, 네, 그런 한 해로 또 맞이해서 보다 더 좋은 일들이, 많은 일들이 결과 결실이, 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음의 어떤 강함들, 예, 내면의 강함, 예, 그런 어떤 추구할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2024년 1월 범띠님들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